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유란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또 큐티로 또 짧게 묵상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등장하는 나라는 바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은 한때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어, 하나님이 들어 쓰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선 다시 한 번 더 바벨론이 종이조각같이 아무것도 아니게 될 것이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시며 그들이 황무한 땅과 같이 바뀌어질 것이라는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그냥 사용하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심판을 절대로 절대로 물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면 거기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되고 그 결과에 우리는 수긍하며 다시 한 번 더 새로워지기를 갈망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사-, 자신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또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예!